예, 안녕하십니까, 빠따과장입니다. 예, 오늘도 장중에 어, 좀 보겠습니다. 어저께 엘앤에프 한번 설명드렸죠. 이거 한 번만 체크 한번 해볼게요. 자, 엘앤에프 잘 가고 있습니다, 여러분. 어, 많이 올랐습니다. 이 슈팅 나와서 아직 시세가 안 죽었습니다, 여러분. 왜 그러냐면은, 자, 분봉 오 분봉 보실게요. 어저께 제 설명드렸죠. 예, 최고 거래량. 이 단타 기본기 설명할 때 여기 지금 최고 거래량 오 분봉에서 최고 거래량 밑둥을 잘 안 깬다고 했습니다, 여러분. 이 선을 끄고 계속 올라가시는 이, 이 선들이 지지선이거든요. 자, 이 밑둥을 안 깨고 어저께 마감을 했습니다. 이렇게 여러분, 이, 이 밑둥, 이 밑둥 안 깨고 여기서도 지금 거래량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거 한번 다 지우고 한번 설명해 줄게요. 자, 이 최고 거래량, 이 밑둥을 안 깬다 그랬습니다, 여러분. 이 밑둥을 깨면 이거는 시, 시세가 죽은 거거든요. 근데 어저께 안 깨고 종가 마감을 했습니다, 여러분. 자, 이 두 번째 봉도 이제 거래량이 터졌죠. 이것도 끄어줍니다, 여러분. 그래서 계속 이 지지선을 이 거래량이 올라올 때마다 지지선을 끄고 올라가시면 됩니다. 이 밑둥을 깨면은 이게 오늘 하루의 시세는 죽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일 차, 이 차. 이 지지선 이 차가 깨지면 이거 끝난 거거든요. 자, 근데 어저께 일 차도 안 깨고 여기서 마감을 했습니다. 지금 요 기준선하고 여기도 거래량이 나왔는데 요 지금 일 차 지지선하고 거의 비슷하죠. 자, 그래서 내일 이 선을 깨는지 안 깨는지 제가 지켜보라고 하셨죠. 자, 오늘 지금 한 1시 조금 넘었는데 볼게요. 자, 이 선 안 깨고 있습니다, 여러분. 이 선 안 깨고 지금 계속 잘 가고 있죠, 여러분. 자, 요렇게 지금 일 차선을 안 깨고 있습니다. 일 차선을 깨지면 조금 위험 신호고, 이 차가 깨지면은 이 단기 시세는 끝났다고 봐야 됩니다. 그렇지만 엘엔에프는 지금 이 일 차선도 안 깨고 지금 행보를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세 시 삼십 분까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은 일봉 보면은 뭐 양봉을 올라서 음봉으로 지금 살짝 하락하고 있는데, 이게 내일 하락할지, 아, 하락을, 아, 하락을 안 할지 이거 막 잘, 잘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. 근데 이 빠따과장의 이거 단타 기본기를 이 앞전 영상에서 보신 분들은 이게 그냥 지금 만약에 이 부분에서 매수하신 분들 있으면 아직 시세는 죽지 않았습니다, 여러분. 예. 이런 것들 말면은 내일도 대응할 수 있거든요. 이게 안 깨고 오늘 마감을 하면은 이 차까지, 이 차까지는 깨지면은 이제 끝난 겁니다, 여러분. 그렇지만 이 선들을 지지해 준다면은 또 내일이 됐든 모레가 됐든 이 선을 계속 한번 보시고 안 깨지면 올라갑니다, 다시 또. 네, 이거 한번 체크해 보시고, 지금 추천주들 한 개씩 볼게요. 테스. 자, 테스 어디서 들어왔습니까, 여러분? 이, 이날 십일월 십육일에 들어왔죠. 자, 여기 선을 끄, 끄어 드렸습니다. 앞전 영상 보시면 있을 겁니다. 자, 이 선을 잘 안 깹니다, 여러분. 요 살짝 깨졌는데 여기서 저는 조금 매수를 했는데 잘 가고 있습니다, 여러분. 그 다음에 테크윙. 자, 테크윙도 요날 이십육일날 십일월 이십육일날 들어왔습니다, 여러분. 이 밑둥을 안 깬다 했죠, 빠따수급을. 자, 안 깨고 지금 잘 올라가죠. 예. 이 선에서, 이 선 위에서 오십 퍼센트 매수, 분할. 자, 요렇게 이런 기준선, 이제 빠따선에 근접했을 때 한번 매수해 볼 만합니다. 요거는 지금 여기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조금 한, 한 십 퍼센트는 좀 안 되지만 거의 한 십 퍼센트 가까이 지금 수익, 어, 수익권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현대에너지솔루션. 여러분, 이거 계속 말씀드리는 겁니다. 제가 지금 이거 몇 번, 몇 번 이렇게 하는지 모르겠습니다. 자, 현대에너지솔루션도 지금 오늘 살짝, 살짝 음봉 맞고 조금 하락하고 있지만은 괜찮습니다. 지금 잘 가고 있고. 자, 그리고 와이엔텍 보겠습니다. 와이엔텍. 자, 이날 들어왔죠, 여러분. 이날 밑둥 안 깬다고 했죠. 자, 안 깨고 잘 올라가고 있습니다, 여러분. 이런 것들. 저 빠따선을 그어드리고 여기에서 분할 매수하시고 이 기준선에 최대한 근접해서 매수 단가를 맞추시면 됩니다, 여러분. 예. 그리고 네패스아크, 네패스아크는 어저께 어, 그 전환사채 때문에 한번 이 그 댓글을 달아주셨는데, 자, 여러분 수급 한번 볼게요. 수급 이 뭐 상장한 지 얼마 안 됐죠. 이렇게 거의 다 들어왔습니다, 여러분. 요 지금 기관들 물량이 그냥 대충 대충 잡아도 한 이백억이 넘거든요. 이백억이. 이 총 합이 이백억이 넘습니다. 자, 여기에서 빠따수급 들어오고 자, 제가 여기를 여기에서 빠따수급이 들어왔습니다. 여기 여기 삼 일째 되는 날 여기에 거의 뭐 빠따 수급의 두 배 이상이 들어왔거든요. 그리고 여기에도 들어오고 여기에도 들어오고, 그래서 제가 여기에 처음에 일 차 이제 빠따선을 잡아 드렸는데 이날 십이월 십일일 날 요날 또, 또 빠따 수급이 들어왔습니다. 이렇게 빠따수급 들어오면 무조건 밑둥을 이제 끄시면 됩니다. 여러분. 자, 좀 지우고, 자, 이제 이 선 가지고 대응하시면 됩니다. 이 선 맞고 올라갑니다. 다시 안 맞고 올라갈 수도 있고. 자, 근데 여기에서 이백억 정도, 이백억 넘게 들어왔거든요. 지금 요 고점에서도 들어왔고, 기관 수급이. 근데 지금 전환사채 제가 뉴스를 잘, 잘 안 봅니다, 여러분. 잠시만요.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이거 이, 이 뭐지, 전환사채도 뭐, 그 뭐 상관없습니다, 여러분. 어저께 잠시 봤는데 이 추가 상장 이거 십팔 일날 이십일만 주 정도가 상장되거든요, 여러분. 이 발행가격이 만 팔천오백 원 좀 싼 편이죠. 지금 사만 원이 넘었는데. 근데 이, 이 물량이 이제 지금 현재 주가로 한 팔십억 정도 됩니다. 팔십억. 지금 십팔 일 상장되는 물량이 팔십억인데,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도 요 위에서 이제 기관들이 다 샀지 않습니까, 여러분? 자, 그러면은 상장하기 전에 이, 이 전환사채를 상장하기 그 전에 얘들이 시세를 먹고 짧게 대응하려고 이렇게 매수를 했으면은 그 전에 올릴 겁니다, 여러분. 올려서 다 털고 나가겠지만은 제 생각은 이거는 꾸준하게 조금 갈 생각으로 기관들이 들어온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은 요 고점에서도 지금 기관 물량이 들어왔거든요. 예. 여기서 털 것 같았으면 여기에서 그냥 털어버리지, 조금 더 올렸다가 이렇게 질질 끌고 가면서 여기에서도 계속 매수를 하지 않습니다. 자, 그러면 전환사채 이십만 주가 나오면은 팔십억 정도가 나오면은 뭐 조금 영향이 있겠죠. 왜냐하면은 이 차익 실현을 할 수 있기 때문에. 근데 이십만 주가 뭐 한 번에 뭐 이렇게 쏟아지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하고요. 아마 고전에나 조금 향후에 이거를 들어 올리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뭐 이십일만 주 정도면 팔십억, 어, 그렇게 뭐 시총 대비해서 적은 돈은 아닌데 여기에서 기관들이 이백억 이상을 매수했습니다. 여러분. 예. 요, 요 매수한 물량들을 믿으시고 이 기준선에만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전환사채가 뭐 백만 주 뭐 몇백억이 나오는 게 아니고 지금 고작 해봐야 뭐 진짜 적은 물량은 아니지만 이십일만 주 정도가 나오기 때문에 조금은 시세 영향이 있을 수는 있어요. 그렇지만 이 수급선은 잘 깨지 않습니다, 여러분. 예. 그렇기 때문에 이 수급에서 그냥 그대로 대응하시면 됩니다.
이 고점에 물리신 분들 있죠. 예, 이런 분들도 지금 이 현 상황을 보면은 이 고점을 뚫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. 시간이 조금 이제 걸릴 수도 있지만은 이 선을 아마 지지를 할 겁니다. 여러분. 강력하게 지지를 할 겁니다. 예, 그렇기 때문에 조금 고점에서 물리셔가지고 손실이 나신 그런 분들은 조금 기다리시거나, 아니면 또 현금이 조금 있으신 분들은 이 기준선으로 추가 매수하시면 됩니다. 여러분. 예. 아주 쉽습니다. 이 저는 이렇게 이제 대응을 할 때 게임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이, 이 주식도 하나의 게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, 이런 데서 현금을 많이 쓰면은 이 제가 게임에서 불리하지 않습니까? 맞죠? 항상 내가 유리하게 어떻게 이 게임을 이끌어 갈 것인가, 항상 고민하고 어디에 진입해야지 내가 더 유리할 것인가, 항상 그 매수 타이밍을 신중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이런 것들은 일단 전환사채가 나오기 그 전에 올릴 수도 있고, 아니면은 전환사채가 나와가지고 어느 정도 흔들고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, 여러분. 그렇지만 이, 이 수급선 지금 삼만 팔천 원, 삼만 팔천 원대거든요. 이 선은 잘 깨지 않을 겁니다, 여러분. 예. 그리고 지금 잘 가고 있으면 다 뭐 송원산업도 이때 추천드렸죠, 제가. 이 밑둥입니다. 아직 밑둥까지 안 내려왔습니다. 이거는 최근에 이제 제가 이 추천을 드리기 때문에. 남선알미늄 이것도 마찬가지죠. 아직까지 뭐 기준선까지 안 내려왔습니다. 오늘 조금 음봉으로 좀 하락했는데 이 기다리시면 됩니다. 자, 자 다른 거 지금 뭐 이엔에프 한 개도, 자, 이엔에프는 잘 가고 있죠. 요날 제가 추천드렸는데 이 밑둥, 자, 이 밑둥 안 깨고 올라가지고 전부 다 제가 추천드린 이 종목 중에 이제 바닥선을 끊고 이 선까지 내려와 가지고 뭐 깊게 하락한 종목이 없습니다, 여러분. 예. 이 정도로 지금 장중에 그냥 보시고 매수 타이밍이 이제 되는 와이지 한번 볼까요? 와이지 오늘 살짝 맞고 떨어졌거든요. 자, 와이지 이 선이죠. 요날 들어왔죠, 요날. 이날 며칠입니까? 십이월 삼일날. 자, 거의 근접했습니다, 여러분. 저희 근접해서 이런 것들은 오늘이나 아니면 내일이나 이 기준선을 조금 깬다면 한번 매수해 볼 만합니다, 지금. 자, 이렇게 뭐 대충 살펴봤는데 또 어떤 특이사항이 있으면은 말씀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뭐 별 특이사항이 없고 조금 전체적으로 추천 종목들이 다 올라가고 있는 상태입니다. 예. 매수하신 분들 조금씩 이제 수익이 나고 계실 겁니다. 어차피 단기성으로 어떤 수익을 창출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조금 시간을 가지고 좀 여유롭게 대응하시기 바랍니다. 거의 또 직장인 분들도 투자를 많이 하시기 때문에 계속 이렇게 차트를 보고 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? 예, 그 자, 이런 것들은 그냥 이 선에서 알림 설정을 해 놓으시면 문자가 오거든요, 여러분. 네. 그러면 핸드폰으로든 뭐든 켜셔가지고 매수 타이밍이 온 것들은 매수를 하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하고 오늘은 장중 체크는 여기서 마치고 또 저녁에 제가 수급 들어온 종목들 좀 모아 가지고 어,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